팀장이 팀원을 뽑는 게 아닙니다.
너?
팀원이 팀장을 뽑는 겁니다.
뭐? 진짜요?
네.
수호야, 댕갑한다.
청묘 형 장점도 있지. 할 그거는 장
아, 딘썽이랑 하면 춘자게임 더 재밌을 듯.
뭐 찌, 찐이야?
나 합격이야?
와, 날, 날 돈으로 사려는 겐가?
아! 어, 뭐야, 지명이, 지명아, 왜?
어, 형 뭐 하고, 아, 형, 형, 누나 뭐 하고 있어?
아, <laughs> 메가버닝 하려고.
뭐, 누나 팀은 어디 들어가게?
비밀 아니야, 이거?
지금 이미 라인, 라인 생겼어.
아, 진, 아, 진짜?
누나 이거 못 끼면 큰일 나.
아, 진짜? 넌 어디 가는데?
난 수호 형 따라가기로 했어. 나 이미 말 놨어.
와, 진짜?
야, 개재밌겠다. 근데 수호가 통수 쳐가지고 한 명 버리면 개재밌겠다 진짜.
야, 근데, 아니, 버릴 수밖에 없어.
아니,
왜냐면, 거기 넘칠 것 같거든?
아니, 우리를 선택해 줄 거라고 약속을 했다니까? 뭔 소리지?
그거는 네 앞에서 그렇게 말하고 뒤에서는 또 다른 사람이랑 할 수도 있는 거지.
난 진캐님도 좋아. 나 왜 그래? 아, 왜 우리 사이에 금을 만들려고 해?
아니, 그러니까 찢기는 거지.
<laughs>
<laughs> 나는 여자분들 좀 알아봐야겠네.
좀 미리 탐색전을 좀 해야 될지도? 좀 물밑에서 좀 작업이 되고 있더라.
음, 알았어, 알았어. 아이씨, 고맙다, 지명아. 너 아니었으면 멍청하게 당할 뻔했다. 똑똑.
백어 안녕하세요.
아, 아밍님. 좀 비벼보려고 왔지.
<laughs> 비밀. 아, 근데 우리가 사실, 아, 우리라고 하면 조금 <laughs> 그런가?
응. <laughs> 아니, 벌써 우리구나.
잠깐만. 어, 벌써 우리가 되어버렸네?
아니, 벌써 우리가 됐구나. 콩전이랑 겸지랑은 너무 친해서.
응. 아, 뉴페이스?
오.
아, 또 유튜브 스키긴 하지, 뉴페이스가.
응. 그치, 그치. 근데 내가 수호님이랑 또 접점이 없고, 중땡이랑 또 접점이 없고, 아밍이 너랑 또 접점이 없는 거야.
어, 그렇구나. 어.
그래서 만약에 팀이 이렇게 되면은 나 진짜 너무 이 팀 가고 싶어. 아니, 수호님한테 열심히 아부를 떨어야 되네. 이거 어쩔 수 없네, 나.
아, 그치, 그치. 사실.
아, 아, 저기 들어가 있네. 잠깐만. <clears throat> 똑똑.
네, 안녕하세요.
아, 수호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딘썽이라고 하고요.
아, 네. 아, 알죠.
아, <laughs> 아시는구나.
예. 아, 어떻게 몰 어떻게 몰라요.
아, 아, 수호님, 아, 반갑습니다.
아.
아, 다름 아니라, 아, 이야기를 좀, 좀 듣고 왔는데, 아, 벌써 뭐 이렇게 라인이 좀 형성된 것 같더라고요.
안녕하세요. 네. 아, 이게 지금 노렸다기보다 이 제가 지금 컨디션이 좋은 컨디션은 아니잖아요.
아, 아, 네네. 네, 네.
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봐도 사냥도 열심히 잘하고 컨디션도 지금 좋은 진캐 형한테 갈 것 같은 거예요, 이제.
아, 그죠, 그죠. 네. 아,
오히려 우리 팀에 잘 안 올 것 같다는 점을 역이용을 해서 이미 지명이랑 중땡이는 이제 믿음으로 섭외를 했는데
예, 예. 아, 믿음으로 섭외가 됐구나.
아밍이까지 섭외가 됐어요. 왜냐면 숍까지 이거 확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.
음, 저는 좀 유튜브적으로도 좀 욕심이 있고 해가지고, 아, 이게 아무래도 좀 인간이 많은 팀에 좀 가고
예.
<laughs>
싶었거든요.
아, 그러네. 이게 지금
아, 그- 네. 아, 그래가지고 여기 벌써 구두로 약속이 됐다 그래서. 네네.
여섯 멤버 중 한 자리가 있기는 한데 제 입장에서도 누구를 골라야 되나 난감해요 솔직히.
네.
이렇게 예 첫날에 벌써 이거 예.
아, 아, 근데 제가 진짜 너무 급해가지고 저 어필을 좀 하러 왔습니다, 수호님.
어떤 어필이죠?
저 일단 저는 이 춘자 게임에 좀 다 걸었어요. 다, 네, 다 걸었는데 어느 정도로 걸었냐?
아 그 다 걸지 않았나요 그거는?
저는 그 보스를 거의 다 육 일 하고 춘자 게임만 할 거예요.
네. 저희 다 그렇지 않나요? 아 경쟁력이 잠깐만 아니 이게 왜냐면은 저희가 아 파티 파티는 하죠.
파티 안 하세요? 세칼카 파티 안 하세요? 저는 안 할 거예요. 저 그냥 이것만 할 거예요.
어.
네.
어 어차피 전 원트라 굳이 시간 할애를 안 해요.
아,
어차피 한 방이라.
아, 그,
아 저희 지금 멤버가 연령대가 좀 낮아요.
네.
딘썽님 혹시 딘썽님 그 연 연 연배가 어떻게 되시더라?
와, 네. 아, 저 구십삼 년생입니다.
그럼 저희 팀보다 이제 진캐형 쪽이 좀 가깝지 않나요? 그는 이제 제 아 저는 지금 약간 거기 약간 이제 감명받긴 했어요.
저 잘 섞일 수 있습니다.
인간팀.
네, 내일은 제가 못 와가지고, 네, 미리 왔습니다.
어?
아!
네, 결혼식이 있어가지고.
어 여
하긴 그쵸. 이제 주변에서 다 결혼할 때가 됐죠. 그쵸. 주변 결혼해야죠. 그쵸. 예.
<laughs> 잠깐 뭐?
아. <laughs>
생각보다 굉장히 좀 매섭네요.
<laughs> 아 이게
네.
어
지금 아 제가 지금 상황이 너무 유리해져 가지고 지금 약간 좀
네네. 아, 유리해져서, 아,
그리고 <unintelligible> 사람은 완전히 다른데 이게.
아 지금 바로 메타밀 돼 가지고 아 이거 지금 좀 깐깐해 깐깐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.
음, 네네.
잘 들었습니다. 좋습니다.
네네.
예.
네, 아무튼, 네, 자, 수호야, 뱅갑한다.
충분히 뭐 청묘 형 장점도 있지. 할 그거는 장
아, 딘썽이랑 하면 춘자게임 더 재밌을 듯.
뭐 찌 찐이야?
나 합격이야?
와 날 날 돈으로 사려는 겐가.
아! 안녕, 난 딘썽이야. 디코요? 아, 또 왜 나 땀나게 왜 그래?
아니 여기 그 한 분이 삐지셔가지고 지금 풀어주고 있었어요. <laughs>
아 근데 맞아 내가 아까
뭐야 다 왔어?
잠시만.
네.
붕대님 일단은 무조건 스타 노블 밴이야. 이제 끝났어 붕대님은.
와!
어 뭐야.
아니 붕대니는 트리 갈
와!
어.
준비해. 오늘부터 짐 싸 그냥.
와!
와. <laughs>
와.
진캐님, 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?
아 나 찐따여가지고 이런 거 못하겠어.
아, 아, 진짜?
아니 그니까 왜 이렇게 늦게
어.
아니, 그니까 사람들 막 다 디코하고 난리 났는데 디코에 안 들어와.
와?
어 저한테 지금 십만 원짜리 밥을 얻어먹고 지금 저렇게 갈아탔다니까 지금.
어? 어머!
어?
어?
어.
그 현실 돈에까지 받아놓고
너무해.
어.
붕대나.
이거는.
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형. 아니 형 그 내가 근데 내가 맨날 주인님 주인님 하면서도 이제 어 너 이 티어야 이러면서 어?
진캐 진짜 서운했나봐.
붕대니 수고해.
아 이거 내가
<laughs> 이거 찐,
붕대니
진짜로
이거
끝났어.
찐으로 삐졌다니
찐텐이야. <laughs> 진,
이거 이미 끝났어. 붕대님
찐으로.
진짜 서, 진짜 서운해.
이미 끝났어 이제.
어허.
이제 끝났어 붕대니 이제. 나한테 말 걸지 마. 나 이런 거 못하는 거 알면서 이런 이렇게 만들어놨어. <laughs>
진캐 오늘 디코 있었으면은 그냥 됐었어.
음.
근데 디코에 없어가지고.
맞아 맞아.
응.
그 전날에도 이제 디코 막 이제 다 들어와 있는데 나 혼자 늦게 들어왔잖아.
무서워서 늦게 들어간 거라고.
왜, 왜?
<laughs> 왜, 왜,
<laughs> 왜, 왜,
아니 원래 이런 스타일.
왜
왜,
아니 원래
무서워하는 거야?
아니, 왜 무서워하는 거야, 진짜.
아 지금 진캐형
그러니까.
아니
불상전략 쓰고 있어 지금. 어떡해 이거. 아.
와.
중대니 시간 맞춰가지고 그만큼 내가 더 사냥한단 마인드였는데 이미 떠났어.
아 근데 알지. 다 알고 있지요.
아.
네가 뭘 아는데?
잠깐만,
<laughs>
네가 뭘
형 여자어 너무
진짜다. 야, 이거
아는데 지금 내 마음 다
잘하는데?
진짜다. 네가 뭘 아는데.
박살내놓고, 어?
아니 잠깐만, 여자어 달인인데 이 사람?
안 끝났어.
아.
지금 내 마음 갈기갈기 찢어놓고 이제 너 나한테 말 걸지 마. 친구, 친구 삭제할 거야 너.
일단 이거 하나는 확실해졌어.
나도 배워.
내가 어느 팀을 가던 나는 쓰레기 취급을 받을 것 같아.
아, 인정.
아, 불쌍하다.
인정을?
그 다음 날.
네, 왜 급하게 방송 켰습니다. 예. 급하게 방송을 켰고요. 아, 나 진짜 갑자기 공감 존나 되네. 믿음을 엄청 보여줬는데 저는. 근데도 흔들린 거는 아, 내가 뭐 평가절하 되는 거 뭐 이해해요. 근데 뭐 내가 챔프 폭이 적다? 난 근데 사실 적은 거 같지도 않아, 내 입장에서. 와, 진짜 나 이번 춘자 게임에서 그냥 우승 못하면요, 아, 메이플 접겠습니다. 아, 여보세요? 예.
어, 어.
했어 결혼식?
아, 아니, 수호야,
누가 그러지?
어 어 누나 어.
내가 믿음이란 믿음을 다 보여줬는데 아, 계속 나를 쏙쏙 빼고 말하더라고. 한 명은 뭐 확실하게 뭐 못 가져갈 수도 있겠다 뭐 그런 말을 한 건 좋은데 그때마다 나만 나만 버려지더라고.
<laughs>
배신감에 내가 치를 떨어가지고 지금 방송을 켰거든.
아 그래?
<laughs>
아 이거 뭐 방송 그냥 방송이니까 방방바 못한 거야? 근데 이제 팀장은 최대한 좀 많은 분들과 대화해 보고 이제 미리미리 캐릭터 폭도 들어보고 다양하게 들어봐야 된단 말이야.
그치. 맞지.
근데 그렇게 듣는 그 과정이었는데 아 근데 갑자기 겸지님 팬분들이 아 별풍선을 왜 이렇게 쏘는지 모르겠어.
어.
아 나
이해는 하는데 뭐 골고루 빼는 것도 아니고 콕콕 집어서 빼고.
<laughs>
아, 이거 진짜 뭐 왕따?
아이 콕콕 집어서 빼라면 뺄 수 있지.
아니 잠깐 피티에스디가 왔거든.
아 이게 두 명한테 촌지를 받아버리니까 이게 성의를 무시하기도 뭐하고 아 이러다가 이거 이 촌지 싸움이 되는 게 아닌가. 야 이거 어려워지네 확실히. 어렵네. 어? 어렵다. 야 이거 팀장 이렇게 이거 줏대가 없으면 안 되는데 이거.
아, 그니까 나 그 모습을 보고 살짝 아, 이거 뭐 너무 흔들리는 거 아닌가.
오케이, 오케이.
아,
음.
뭔가? 이거랑 이거랑 겸지 겸지야.
아, 팀장님. 아, 나
아, 나 네 방 갈라 그랬는데.
진짜 나도 대화 좀 하고 싶었.
아,
어, 뭐 팀장들이 흔들렸다며?
팀장들이 아니라 수호님이 흔들린 거지.
아, 수호님이.
어, 이번 춘자 게임에서 지면 난 그냥 메이플 접어버리려고.
아, 응, 응.
어.
딘썽이 확실한 건 진짜 도끼가 장난이 아니야. 머리부터 발끝까지 자 있어. 어?
나 지금 그냥 이기고 싶어. 진캐님 회장님이
아아.
어, hi hi.
제가 그 두 방 중이었는데
콩, 콩수 콩수
네. 네.
지금 도끼 누가 제일 품었는지 알려드릴까요?
아, 콩수 콩 콩수 콩수
아, 혹시 콩주님이신가요?
겸지와 딘썽에게 버림받은 김콩주다!
콩수 콩수
아, 잠깐만. 잠깐만. 그 누구도 콩주를 찾지 않았네?
여기까지입니다!
생각해보니까.
콩수 콩수.
여기까지입니다!
어, 아니, 생각해보니까 우리 그 누구도 아밍, 딘썽, 겸지 그 누구도 콩주를 찾지 않았어.
아,
어떡하지, 이거? <laughs>
아.
정말 눈에서 눈물이 흐르네요. 날 잊지 마, 얘들아.
아니, 아니, 콩, 콩주 언니, 그걸
오케이, 오케이.
응.
어필하자. 할 수 있는 캐릭터.
뭐.
코너밖에 없잖아. <laughs> 아니, 뭐, 뭐, 연습해야지, 뭐, 어떡해.
아, 나 소나 안 할 거야. 됐어, 너네랑 안 놀아.
누나 오늘 사실 거의 마지막 날이잖아.
아, 그치, 그치.
나도 이제 확신을 줘야 되지 않나.
맞지. 어어. 아, 그치. 확신을 줘야지.
어 인간 이제 조합으로 팀원 딱 짜고 나도 무조건 이겨.
음.
아니 진다는 생각을 안 해. 하지만 너무 막 도끼 도끼 나는 무조건 이렇게 돼버리면 팀원 분위기가 흔들릴 수가 있어.
어.
근데 만약에 우리 지명이 중땡이 이렇게 누나까지 와버린다 그러면은 우리 분위기가 싸해질 수가 없어.
어. 그래. 이거, 그래. 아, 근데, 수야, 나 조금 마음이 바뀌었어.
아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응? 어, 뭐 어떻게 바뀌었어?
아, 나 이 무조건 이 무시당하는 삶. 이 여기서 끝내야 되지 않나.
아니 겸지님이랑도 한 번도 얘기 안 해봤는데 처음 대화하는 자리에서, 자리에서 철벽을 쳐버린다? 솔직히 그 예의 없는 새끼야 그거는. 그래서 이제 어 충분히 가능성을 열어두고 나는 오늘 마지막 날이라 이제 확신 주려고 지금 다 개인 면담하고 있는 거야 이제.
아, 그치, 그치. 음, 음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 이제 확실히 가야지. 그치?
음, 오케이, 오케이.
우리 인간 인간 네 명 있어야 돼. 솔직히 에이아이에 대응해야지. 어?
아, 믿음이 좀 다시 느껴지네.
어. 어 믿음으로 가는 거야. 나 믿음 믿음 보여주는 거지.
어, 믿음으로. 어, 그치, 그치.
딘썽아.
아, 청묘야. 아니, 근데 너 왜 소문이 흉흉하냐, 청묘야?
아니, 뭔, 뭔 소리야. 내가 흉내할 게 뭐가 있어.
아니, 너 그 소문에 래프 왔냐는데, 사람들이?
<laughs> 무슨 소리야.
어, 그란디스 전쟁이 래프 때문에 일어났다는 거 맞아?
아, 아니야, 아니야. 오해야, 그거.
아, 왜? 진지 빡게 모드 하려고, 그냥.
어제보다 되게 흑화했네? 너 잘해, 게임?
나 진일라 박사야. 사실 저기 위에서 노는 사람들은 몰라.
<laughs> 아니, 지금 저기 위에 있는 사람들은 맨날 그 딸깍으로 잘 봐갖고 몰라.
그래.
우리가, 우리 지금 꼬릭한 사람들은, 어, 못할 수가 없어요.
어, 아,
어, 맞잖아.
맞지, 맞지.
그지?
아, 속이 뻥! 아, 진짜.
그래. 그 너무 뭐, 그, 상심하지 말고. 너가 뭐 못해서 그런 건 아니잖아. 너가 절대 못나서 그런 게 아니라는 걸.
아이, 네가 근데 왜 그렇게 자꾸 말하냐? 그렇게 말하니까 그 돌려 말하는 것 같다, 청묘야?
아니야.
아, 이게 뭐지?
아니, 너, 우리 구삼이잖아. 우리 구삼이잖아.
아니, 구삼, 어, 구삼 맞는데, 아니, 되게, 되게 돌려 말하는 것 같다?
구삼이잖아. 아니야, 너 아마 우리는 같은 팀이 안 되겠지?
아니, 난 진캐야, 나 꼬시러 와주면 나 모르지.
아니, 근데 그 정도면은 그걸 답을 너한테 한 거 아닐까?
아, 진짜 존나 긁네. 야, 나와봐. 야, 야, 진짜 나와봐, 너.
<laughs> 아니, 뭐, 아니, 나 너 걱정해서, 걱정!
아이씨. 존나 긁네, 진짜. 아이씨.
걱정이 돼서 온 거 아니야, 내가 너를.
야, 아, 나 오늘 목표 정했다. 청묘보다는 잘하자로 가져, 가져가야겠다.
아, 무슨 소리야, 우리 또 지금, 어? 우리,
청묘는 진짜 부셔버리는 가, 가, 막 각오로 가져가야겠다.
아니, 우리가.
부셔버려야겠어. 어, 난이.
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. 후원해주신 디니님들 감사합니다. 뿅!